이제 본인이 업무용으로 마우스를 좀 좋은 걸 쓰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면 강추합니다. 가격 빼고 사실 뭐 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MX 마스터 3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저는 2S를 1년 이상, 2년 좀 안 되게 쓴 것 같아요. 회사에 두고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기존의 만족도가 꽤나 높아서 바꿀 필요는 없었는데 얼마나 더 좋아졌을지 기대감이 좀 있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, 미국 아마존에서 거의 출시하자마자 구매를 했는데 도착하고 얼마 안 되니까 국내 출시가 바로 되더라고요. 괜히 돈만 더 쓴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5일 정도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간단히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장점부터 말하면 그립감이에요. 당연히 마우스니까 그립감이 처음 느껴졌겠죠. 2S가 그립감이 좋긴 한데 실제 무게가 무거운 것도 있겠지만 워낙 손에 꽉 차는 느낌이어서 아무래도 좀 헤비한 느낌이 강했거든요. 그래서 이걸 가방에 넣어서 이동하면서 쓴다라고는 좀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느낌이었는데, 물론 3도 가지고 다니기에는 여전히 크고 가볍지 않지만 잡았을 때 느낌은 상대적으로 가볍고 손에 조금 더 맞는 느낌이에요. 기존 모델인 2S보다 조금 더 이제 날렵한 디자인이어서 뭔가 부담감이 사라진 조금 더 다듬어진 그립감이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비교를 하자면 2S는 미국이나 유럽 형들의 손 사이즈에 맞춰져 있었던 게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3 오면서 동양인 손에 맞게 맞추어진 건 아닐까 생각도 해봤습니다. 이제 그만큼 그립감은 만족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게 사람마다 취향이 있고 손 사이즈는 다 다르니까 한번 잡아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. 두 번째 장점으로는 USB-C 타입이에요. 이전까지는 이제 충전 단자가 마이크로 5핀이었는데 이번에 3부터는 이제 C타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한번 완충하면 최대 70일을 쓸 수 있는 것도 진짜 충분한 기간을 쓸 수 있어서 좋은데, 이제 1분 충전만으로도 이제 3시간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제 2, 3분만 충전하면 3, 4시간은 여유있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니까 진짜 기능 개선이 가장 크게 이루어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C타입이 시간이 갈수록 더 대중적인 규격이 될 만큼 적절한 시점에 좋은 기능으로 적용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세 번째는 스크롤과 이제 사이드 버튼의 변화예요. 이제 이 스크롤은 여전히 MX 마스터 시리즈의 가장 큰 특별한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제 거의 중독이 되는 기능과 느낌이에요. 저는 이제 주로 엑셀이나 인터넷 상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그 기능이 너무 좋아요. 그게 이번에 조금 더 빠르고 정교해졌다고 합니다. 하지만 체감상으로는 기존에 너무 좋았던 탓인지 기존 제품 대비해서 그 차이를 크게 체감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, 세로 스크롤은 조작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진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2S는 이제 이 세로 스크롤을 훅 하고 던지듯이 돌리면 이제 끝에 멈출 때 딸깍하고 이제 그런 소리가 나는데, 이제 뭔가 직관적이고 소리도 좋았는데 사운드적으로는 2S가 저는 아직은 조금 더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제 엄지손가락으로 사용하는 이제 가로 스크롤과 이 버튼 부분이 변경이 됐어요. 버튼 위치가 변경이 되고 스크롤 같은 경우는 크기가 한 3배 정도 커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버튼의 위치도 예전에는 엄지손가락 안쪽으로 꺾이는 관절과 두 번째 마디 안쪽 면으로 이제 감각적으로 눌러야 되는 느낌으로 사용을 했다면, 이제는 엄지손가락 끝으로 조금 더 명확하게 누를 수 있게 개선이 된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이번 디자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지금 현재는 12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데, 마우스 가격이 가치나 기능이 좋아서 뭐 10만원 이하라면 정말 업무용으로는 뭐 사무용으로는 최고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여전히 크고 무거운 편이라 가지고 다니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편이고, 클릭 소리는 조금 가볍고 경쾌한 느낌인데 사무용이니까 조금만 더 조용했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 작은 아쉬움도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2S 클릭음이 비슷하기도 하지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제스처도 뭔가 저는 손에 안 맞는 느낌을 잘 사용을 하지 않고, 플로우 기능도 사용 환경이 뭐 노트북과 PC를 동시에 여러 대 쓰시는 분한테는 좋은 기능이겠지만 저는 회사에서 제 PC 한 대만 사용하고 있어서 뭐 사용해 본 적도 없네요. 가격은 결국 시간이 가면서 조정이 될 거고, 앞에 말한 단점들이 사실 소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립감이 가벼워지면서 장시간 사용에 조금 더 유리해졌고, USB-C 타입으로 변경돼서 충전도 불편함이 거의 없을 것 같고, 좀 과장하면 이제 백팩 메고 다닌다면 가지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가끔씩은. 그리고 무선이라 책상의 케이블도 하나 줄일 수 있고, 기기 변경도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빠르게 잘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에 연결해서 가끔씩 메시지 확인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버튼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있는데, 저는 스크롤 아래 버튼 여기 이 가운데 버튼은 제가 이제 예전 파일 검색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 PC로 지정을 해놓고, 그리고 스크롤 버튼 경우는 바탕화면 바로 가기, 이제 깨끗해지는 거 있잖아요. 그 기능으로 지정을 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자주 쓰는 기능이 있으면 지정을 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2S를 쓰시는 분이라면 모르겠지만 이제 본인이 업무용으로 마우스를 좀 좋은 걸 쓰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면 강추합니다. 가격 빼고 사실 뭐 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비싸고 좋은 마우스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.